이렇게 계속하면 돼?
왜 이렇게 나왔어?
3, 2, 1. 안녕하세요! 휘트니입니다. <laughs> 안녕! 저예요, 휘트니.
오늘은 요새 핫한 트렌드를 시도해 볼 거예요.
처음 봤을 때 이거 왜 재밌는지 어떻게 보시는지 몰랐지만 영상을 보니까 사람들이 만들고 나서 되게 만족스러워한 것 같았어요.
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뭐냐면요, 일본에서 만든 호일볼이에요.
난 아키에 가서 그거 살 수 있는데?
그렇지만 직접 만들려고 해요. 영상을 봤을 때 많은 미국 아저씨들이 <laughs> power tool 쓰면서 만들었는데 제가 그런 거 없어요. 그래서 다 손 파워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Good luck! 시간이 많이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. 이거 왠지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요. 느낌이 있어요. 호일 이렇게, wow! No! 이렇게 하면 이만큼 끝! No, 아니야. 아, 이거 너 아니야. 이거 너무 커. 이거 다 써야 돼? 아니, 이거 너무 커.
벌써 실패한 것 같아.
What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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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 정도. 예. 짜잔! 오, 되게 멋있어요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벌써 손이 아파요. Ouch! 망치로 쳐서 smooth하게 될 거예요. 제 망치예요. 이렇게. 아, 잠깐만. 맛있다. 아! 아! 이거 효과 없어요. 아, 너무 작아서 안 되는구나. 오케이, 알겠어. 그러면 예, 효과 있어요. 그냥 시끄러워. 아, 이거 벌써 후회해. 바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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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 오케이, 이제 진짜 망치를 <laughs> 쓸 거예요. 뱀! 뱀! 그냥 이렇게 계속하면 돼? 너무 시끄러운 건가? 이거는 왠지 밥버거 같은데? 아, 배고파. 이 정도는 괜찮아요? 여기까지 하면 안 돼?
내 손 너무 빨갛게. 괜찮죠? 이 정도 할 거예요. 30분! 왜 땀이 나지? 아주 좋은 sandpaper를 못 찾았어요. 아, 힘들어.
Oh my gosh, camera, please, please. 난 이거 빨리 하고 싶다. 아니야!
물이에요. 조금. 이거 많이 넣어서. 몰라, 그냥. 오. Oh my gosh. 아! Oh my 어깨. 마비, 마비. 아. 어, 어, 어. Oh my, oh my, oh my gosh. 이거 위험해? 저 지금까지 짜잔! 오!
볼이다, 볼.
더 이상 할 수 없어. 이거는 도움이 될 건지 모르겠지만 polish도 있어요. Polish. 그거 맞아? 어! 도움이 됐어? 몰라요. 아니야, 이거 아닌 것 같아. 색깔 이상해졌다.
<gasps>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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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아, 망했다. 아니, 이거밖에 못해요. <laughs> 1시간 40분.
너무 열심히 했고 진짜 제대로 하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나왔어?
Oops, there's a 털. Oh, 털! Oh, this is 징그러워. Oh my gosh, it's hair. <laughs> It's hairy. Ew, 징그러워. <laughs> Oh my gosh.
역시 휘트니 잘하는 거 하나도 없어. 맨날 실패.
Oh, Whitney. Oh. Damn. 참. 아, 실패. 완전 실패. 그 물티슈 사용해서 완전 망해졌어.
근데 생각보다 재밌었어요.
그리고 잘 나오면 멋있어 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제 것은 there's hair. This is so 징그러워. <laughs> I can braid this. 실패해서 죄송해요. 역시 휘트니답게 실패했어요. 아무튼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봬요. Bye! The 털 is... <laughs> 다시 안 할 거예요. 끝!